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평택에 살고 있고요. 나이는 올해 예순여섯이고 이영복이라고 합니다.
두피 문신 이거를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제일 많이 고민됐던 부분이 어떤 부분일까요?
음, 글쎄요, 뭐, 일단은 뭐 제가 정보도 아무 정보도 없이 여기를 오게 됐는데, 어, 사실 비용이 생각보다, 생각했던 것보다 비용이 많이 좀 높았고, 어, 비용 문제 때문에, 저 같은 경우에는 비용 문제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고, 또, 어, 어떤 그런 이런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적응할, 뭐 쉽게 적응할 수 있을지 그런 약간의 어떤 두려움이라고 할까요? 뭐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, 뭐 하고 나서 보니까 무슨 뭐 여러 가지로 결정을 잘한 것 같아요.
음, 어, 만족도는 어떠신지?
뭐, 아, 올 때마다, 어, 여기 한 번씩 방문할 때마다, 시술할 때마다 새롭게 달라져 가는 모습이 재미도 있었고, 기대도 됐고, 어, 지금 뭐 다 마무리된 상태에서 많이 만족스럽습니다.
네.
뭐 진작에 좀 더 알아, 일찍 알았으면은 진작에 좀 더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좀 뭐 후회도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 늦게 알아가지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
음. 안 좋은 시선이라든지 뭐 에피소드가 많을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좀, 어, 답변을 좀 부탁드릴게요.
어, 우리, 우리 사회가 머리 짧은 사람들에 대해서 안 좋은 인식들이 사실 많이 있잖아요.
그렇죠. 음.
어, 어렸을 때 뭐 사춘기도 제가 이렇게 겪었기 때문에 사실 사춘기를 겪을 때는 심적으로 뭐 많은 뭐 고민이 많이 있었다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쉽지 않았어요. 뭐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이제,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제 그 어느 정도 이제 극복을 하고 지냈는데, 뭐 지금은 음, 이 머리 짧은 뭐 소위 스킨헤드가 뭐 많은 유행도 타고 있고 하는데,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머리 짧으면 다 교도소 갔다 온 사람들로 사람들이 인식을 해가지고 어디 뭐 밖에 나가면은 뭐 한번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.
음.
어디 술집이었는데 젊은, 저보다 젊은 친구가 와서 <laughs> 혹시 교도소 갔다 오시는데 라고 물어보면, 아니 뭐 변명하기도 귀찮고 해서 아니 뭐 그냥 그렇다고 그랬더니 자기도 <laughs> 교도소 갔다 온 지 출소한 지 한 삼 개월 됐다고 와서 술도 한 잔 따라주고 술도 받아먹고 그래.
음.
그런 적도 있었고, 예. 뭐 그렇게 뭐 그, 아무튼 사회 시선이 좀, 음, 이렇게 좀 곱지만은 않았었는데, 어, 나이 먹어가면서 제가 극복도 했고 또 지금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워낙 뭐 머리 짧게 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유행처럼 많이 하고 있어서 뭐 크게 지금은 뭐 크게 큰 어려움 없이 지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근데 여태 그 오랜 긴 시간 동안 그렇게 지내셨다가 이제 느지막이잖아요, 고객님.
음.
어, 고객님 육십이 넘어서 어, 이거를 해야겠다고 결심이나 생각을 어, 든 이유가.
아니 뭐 제가 그 탈모를 갖고 평생을 살았으니까 뭐 잊고는 살았지만 이게 뭐 마음 한 구석에 큰 어떤 뭐 앙금으로 남았을 수도 있고 뭐 보통 문제는 아니에요. 제가 뭐 일반인들, 그러니까 저같이 이런 경우를 경험하지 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저를 이해하기도 어려울 수도 있고, 근데 이제 어 이런 두피 문신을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 그게 커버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기대감을 갖고 어 시술을 하게 됐고, 뭐 거기에 대해서 뭐 상당히 만족스럽고 전혀 뭐 후회 없습니다.
음.
<laughs>
어떻게 보면은 나이가 한참 지나서 새로운 큰 도전을 하신 거잖아요. 그쵸? 그리고 훨씬 그 처음에 방문했을 때 모습보다 지금 진짜 십 년은 더 훨씬 더 많이 젊어지셨어요. 주변에 그런 얘기는 안 들으세요?
아니, 주변에서 듣고 있습니다. 듣고 있고, 아니 뭐 저도 뭐 예상은 했어요.
네.
뭐, 어, 이 수술 받고 나면은 뭐 더, 음, 뭐 젊어진 모습일 수도 있고, 또 뭐 인상도 더 좋아질 수 있겠다고 예상을 했는데, 주변 반응들이 어, 다 좋습니다. 뭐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십 년은 젊어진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도 해주고,
네. 두피 문신 시술 과정에서 통증은 어땠어요?
어, 뭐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뭐 많이 아프지 않았고요. 좀 뭐 또, 어, 자신이 좀 더 멋있어진다는 그런 생각으로 충분히, 예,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. 별로 뭐 많이 아프지 않았습니다. 어, 제가 두피 문신 받으러 다니면서 이제 더 관심이 생겼다고 그럴까요? 티비를 보다 보니까 티비에서도 그 나오는 사람들이 저하고 같이 두피 문신 받는 사람들을 알아볼 수 있겠더라고요. 제가 뭐 제가, 제가 당구를 좋아해가지고 당구 채널을 많이 보는데, 그 당구, 어, 피비에이 선수 중에 비롤 이마제시라는 선수가 있어요. 터키 선수인데 그 친구도 보니까 저하고 똑같이 두피 문신을 하고 있더라고요. 제가 아니, 알아보겠더라고요. 제가 받고 있으니까. 근데 그 진해지는 정도가 저하고 아마 시술 시기가 비슷했던 것 같아요. 저하고, 어, 나올 때마다 저하고 비슷하게, 예,
그러니까 고객님하고 그 선수하고 어, 그 시작하는 시기가 비슷했고 그 과정들이 이제 변화 과정들이 비슷했다는 거죠?
두피 정도가 진해지는 게 보이더라고요. 예. 음. 예. 예, 예. 네, 이렇게 보니까 알 수 있겠더라고요.
네,
저기 염경환 씨도, 어, 뭐 하고 한 것 같았는데, 예, 이거, 예, 제가 이제 받아보니까 아, 저 사람 두피 문신 했구나 한 거를 알아볼 수 있겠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예.
아, 그랬을 때 그 티비로만 이제 보던 연예인들이나 이제 실제로 이제 고객님이 받아보시니까 어떤 느낌이었어요?
음, 음, 네, 음.
그 티비로만 봤던 그 모습하고 막상 고객님이 이렇게 받아보니까
근데 그 사람들, 그 시술하기 전 모습을 제가 봐왔으니, 봐- 알고 있으니까 시술한 모야- 모, 음, 모습이 훨씬 더 마음에 들었고, 저 역시 뭐, 뭐 저도 뭐 거울을 볼 수 있으니까 <laughs> 저도 변해가는 제 모습에 어, 만족스러웠습니다. 충분히 만족스러웠습니다.
최고의 만족도가 어떤 걸까요? 하고 나서의 최고의, 어, 손꼽자면 내 인생의 변화에 대한.
음, 어, 경험하지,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막 이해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린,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저는 평생 어, 탈모를 살고 있었는데 이렇게 문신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어, 아주 뭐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본인에 대한 더 자신감도 그렇고 많이 뭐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뭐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
그쵸. 맞아요. 네. 음. 네, 고객님 십 주가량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자신감도 많이 이렇게 뿜뿜 올라가셨잖아요. 어, 앞으로 남은 삶 자신감 있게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주 고생, 원장님도 고생을 많이 하셨, 많이 하셨고, 아, 저는 여기 한 주 한 주 올 때마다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왔어요.
네.
<laughs> 달라지는 모습도 어, 어, 재밌었고, 아무튼, 어, 애쓰셨는데, 어, 이렇게 막 좋은 작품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아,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, 고객님.
예, 감사합니다.
네. 행복하세요.
네, 고맙습니다.